나 최고다 eugbak! 오늘 레전드를 찍을 것을 맹세합니다. 아프리카! 으크박!
Y Y Y Y Y Y Y.
아, 내 눈! 한 여기가 좋겠네요. 여기 한번 해볼게요. 어, 오늘은요, 윽박이가 문어 그리스입니다. 문어 그리스.
People die on lakes like this every year. I'm gonna show you how to survive such a life-threatening fall. And the only real way to show you the technique for doing this is to do it myself, uh, for real.
일단 내 몸이 들어갈 수 있게끔 동그랗게 한번 파볼게요. 동그랗게. 와, 얼음이 이렇게 두꺼워? 나 이거 박았어요 지금. 와, 얼음 개 두껍다. 와. 야. 아, 이러다가 날 다 셀 것 같은데. 집 갔다 오는데 육 분. 곡괭이 가져옵니다. 어, 일단은 구멍 두 개만 파고 다섯 시까지 완료할게요. 어느 정도냐면, 구멍 제대로 까였죠? 나이스. 아, 빙어 안 잡아요. 구멍 두 개 깐 다음에 구멍 한쪽으로 와서 한쪽으로 통과할 거예요. 오늘 그거 할 거예요. 오케이, 이제 반대쪽 구덩이 하나만 파주면 돼요. 그 베어그릴스 그분이 이거 하고서 뭐라고 얘기했는 줄 알아요? 어, 내가 지금 베어그릴스 그분 따라하는 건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다시는 하기 싫다고 영상에서 얘기했어요.
That is not to be repeated in a hurry.
나도 그거 한번 느껴보려고. 이제 밧줄도 갖고 와서 밧줄로 묶을게요. 밧줄, 아, 밧줄은 안전장비 하려고요. 안전장비. 어, 일단 여기 나무에다 먼저 묶을게요. 오케이. 어. 예, 줄 묶었어요. 예, 구멍이랑 구멍 사이 밧줄 연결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어, 여기는 구멍이 진짜 넓거든요. 여기는 구멍이 진짜 넓은데, 아, 여기가 조금 좁아요. 이거 요거 한 다섯 번만 후까 팰게요.
어, 됐다. 이제 삽에다가 밧줄 묶어가지고 반대쪽으로 나오게끔. 예, 삽을, 아니, 삽이 와질까? 삽이 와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밑으로 넣어서 일로 빼려고 하는 거거든요? 나가면 손해예요, 이제. 나 언제 들어갈지 몰라요. 네, 이제 마지막 매듭. 갑시다. 오케이, 나 최고 닭박이 지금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베어그릴스 그분 따라하는 거 맞고요. 나는 베어그릴스 그분이 아니라 문어그릴스입니다. 간단합니다. 방법. 일로 쳐 들어가서 일로 기어 나와라. 정말 간단하죠? 얼음 두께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요거 하나가 넘거든요. 들어가야 되는데 무섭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고마워요. 팬클럽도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어, 실패하더라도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아! 했다. 무서워요. 어, 방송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개 무섭습니다.